안녕하십니까. 저는 텐키고요.
아, 저는 국기입니다.
저는 팔기입니다. 예.
예, 저희가 또 형제 먹방.
그렇죠.
네. <laughs> 또 같이 모였습니다. 지난번에 그 삼겹살이 굉장히 뷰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예.
오, 깜짝 놀랐습니다, 형님.
오, 잘 나왔어요. 그래서 예, 그 사장님도 굉장히 만족하셨는데 오늘은 제가 또 피카츄 돈가스입니다.
예, 예, 잘 나와가지고. 네. 피카츄 돈가스.
혹시 피카츄 돈가스의 추억들 있으신가요?
저 진짜 좋아해요.
진짜 좋아?
예. 피카츄 돈가스 어렸을 때 그 초등학교 때 항상 그 브이씨 앞에서 맨날 먹었거든요.
어.
그때 그 저 구십팔 년생.
야, 마빡이가 몇 살이지? 구십팔 년생 <laughs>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
어, 그 어렸을 때도 그게 있었어요?
그렇죠, 형님. 있었죠.
어, 저도 있었는데.
오, 몇 살이에요?
저 공고.
네?
자, 그럼 구십팔 년생, 공공 년생? 어, 너가 동생이니?
네.
아, 신기하다.
나이 오늘 처음 알았어. 저 형, 형님인 줄 알고. 안녕하세요.
밀레니얼.
아, 밀레니엄 베이비구나.
네.
아, 네.
Wow, giant baby가 아니고, 네, 밀레니엄 베이비. 저는 이제 팔십오 년생.
아,
말씀해주세요.
팔십오 년생, 구십팔 년생, 네, 빵빵 년생.
구십팔 년생. 아,
야, 사실 이거는 진짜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몸무게가 이제 팔십오 킬로그램, 구십오 킬로그램, 백오
팔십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그래서 삼백 킬로그램가 좀 안 되는 저희 형제들이 또 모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저도 되게 좋아해요. 피카츄
어,
어,
돈가스.
진짜요?
저 진짜 좋아해 이거.
오. 와, 그리고 좀 신기해요.
예.
꼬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꼬리가 없잖아.
꼬리 없어요, 원래. 저희가 먹는 거는.
근데 여기 꼬리가 있네.
야. 어,
오.
한번 간단하게 뭐 이거 가지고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어떤 걸 만들어요, 형님?
여기에 살짝 어, 눈물을 흘리네?
어, 눈물 흘리네.
어.
어,
잠시만요. 예.
눈물 흘리는 피카츄?
먹히도 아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야, 야, 눈물, 눈물.
예, 여기 이제 볼이, 볼이 이제 살짝 빨갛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살짝 웃고 있는 이게 이제 피카츄.
어, 어.
어, 이거 바, 바로 먹어버려야죠.
어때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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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니, 아니, 아니.
음.
어휴, 왜 이렇게 거치세요?
너무 잔인한데?
어때요? 어때요? 맛이 어때요?
기가 막히네.
<laughs> 맛있어요?
우와.
우리도 한번 먹어보자.
네.
아, 진짜 신기한데?
되게 바삭하게 지금 이거를 에어프라이 하신 거죠? 음.
음.
와.
약간 무슨 맛이냐면 급식, 급식 같은 거 가면은 거기서
음.
급식 돈가스.
주는 돈가스, 그래, 동그란 거.
예, 그.
그러니까 피카츄 돈가스 감성은 아니긴 하네.
그냥 돈가스에 가까운 느낌.
저희가 알고 있던 그 피카츄 돈가스 맛은 아니에요.
음.
맞아. 요게 이제 어?
오, 양념치킨 소스.
양념치킨 소스. 이거는
이게 진짜 형님 엄청 맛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찐 감성이지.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스리라차.
스리라차?
약간 좀 매운데 이게 영 칼로리.
음.
아니, 영 칼로리 아니고 칼로리가 되게 적어요.
오, 없어요, 칼로리.
아.
거의 이게 다 해도 칠십 칼로리밖에 안 돼. 어, 그 다음 케찹이고, 그 다음 얘가 이제 불닭마요.
불닭 마요. 오.
자, 이제, 어, 소스를 저희가, 저도 양념치킨 소스 좋아하거든요.
아.
예, 한번 먹어볼까요?
네.
각자 원하는 소스에.
와.
오.
그래서 이거를
아, 발라서.
이렇게 바르면 이게 피카츄 돈가스지.
그래요? 어, 저 이렇게 말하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아니, 아니.
아니 저거.
아니, 아니.
아, 근데 너무 매콤한 이슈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니 원래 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두 개 가지고?
어휴 어휴 어휴.
어이구, 아니.
아유, 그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뭐 원하시면 해보세요. <laughs> 입천장 닦아도 된다. <laughs> 이게 되게 거칠더라고요.
아, 거짓말.
예, 저 입천장 닦았어요 지금.
아, 진짜.
예.
예.
한번 드셔보시죠.
예.
네?
짠, 짠, 예.
짠, 짠. 예.
음.
아, 소스가 들어가니까 맛있다.
음.
음.
아, 양념치킨 소스 맛있다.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그지? 음. 음. 아,
이게 불닭 마요 소스인데 안 맵네요, 형님.
좀, 좀 달지?
네. 저 매울 줄 알았거든요. 안 매워요.
아.
드릴까요? 저는?
네. 하나도 안 매워서. 와.
야,
소스,
와우.
야.
음, 저도 불닭맛 소스 한번 해보세요. 뭐?
어.
오, 오.
진짜 맛있어요.
와, 얘가 들어가니까 어, 난 매운데?
아, 그래요?
음.
하나도 안 매워요.
매콤한데 난 진짜 양념치킨만 딱 먹는 것도 맛있다.
음.
음.
좀 덜 먹으려고 그랬는데 되게 맛있네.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보세요.
와.
어, <laughs> 저랑 똑같이 말로 똑같이 한 거 아니에요, 형님?
네, 이렇게 해가지고 딱 양념치킨 메기로 피가 뚝뚝 떨어져. 이거 지금 귀, 귀, 귀 부분을.
와.
아, 안 되겠다.
아, 극악무도하네요, 진짜. 와.
음, 아. 아, 뭐 하세요?
아, 이거 아니야,
아니, 잠깐 심장을 다 파놨어.
원래 이렇게 놔서 이렇게 넣, 넣는 거예요, 이렇게 안에.
스리랑카 이식하는 느낌으로.
어유, 어유, 오, 오.
어.
와, 진짜 발상의 전환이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어유,
야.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예요.
어유, 우와,
이렇게
오.
우와.
이렇게 먹는 거예요, 형님.
아, 햄버거 막 이렇게 어.
아, 햄버거 느낌.
예전에 이런 거 그 저기 맥도날드에서 팔았거든요.
응. 아, 이게 더 매콤하네요, 이게.
그지?
네.
이거 매울걸?
진짜 맛있는데요?
소스 약할 리가 없어. 뭐 하세요?
약간, 약간 customize 해가지고.
어우, 이거 확실히 크리에이터는 다르네요.
아유.
아, 약간 좀.
네.
아유.
아이고, 와, 모가지를 따버렸어요.
뭐가 있다고.
피카츄 모가지가. 와.
음.
살 뭐가 있다. 다 사라져 지금.
야, 저거 진짜.
음, 마요소스 맛있네요.
음. 요거까지 저희가 먹고서 이제 뭐 해 먹을 거냐면은 햄버거를 하나 만들어서.
어우 예자죠 형님. 돈가스 밑에 딱 햄버거.
어우, 다 됐나요?
오, 오, 어, 이거, 이거 진짜 군대 그 샐러드인데 형님?
야. 네, 이렇게 샐러드를 하나 또 가지고 왔고요.
요.
아우,
와.
아, 군대에서 필수.
체다 치즈까지.
체다 치즈.
요거
오.
와.
토마토는 이제 또 기호에 맞게, 이거는 근데 또 거기엔 없지만, 예, 뭐 기호에 맞게 드시면 될 것 같고.
네. 포도잼 처음 보네요.
포도, 어, 포도잼 안 드셨어요?
저는 딸기, 딸기잼. 딸기잼만 먹었어요, 저만.
아, 저희는 딸기잼이랑 포도잼이 같이 있었는데 이게 포도잼이 나온 날이 따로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오.
포도잼을 먹으면 어, 이게 진짜 이게 명품인데, 오, 계란까지.
아, 진짜요? 오. 계란, 오.
와.
이것도 이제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수저.
저희가 그 햄버거 빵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반 식빵으로, 예, 예, 좀 아쉽습니다.
아. 아, 식빵. 아, 그래서 살짝 아쉽네요, 형님. 원래 햄버거빵 그 위아래 딱 있는데, 아, 여기 식빵.
아.
자, 이 부분만 좀 이해를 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이 정도면 뭐.
뭐 한번 하나씩 가져갈까요?
네.
저는 보통 하나만 넣어요. 군대에서 먹을 때도 위에 빵 안 먹고 위에 빵은 나중에 혼자 먹고 네. 하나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습니다.
와, 신기하다.
네, 왜냐면 빵 먹으면 약간 배불러요.
아, 그건 맞지, 그건 맞지.
그래서 패티 하나, 그때 패티 하나 더 먹으려고 패티 두 개 사다
아.
아,
놓거든요. 이등병 때는 안 그랬는데 병장부터.
아, 병장부터. 그렇지, 그때부터는 뭐 사실 가능하지.
예.
이렇게 포도잼을 싹 미리 발라주고
그래, 그렇죠.
빡이님도.
네, 저도.
그리고 피카츄 돈가스를 하나 얹고 계란 후라이를.
아니, 계란 후라이가 아니, 아니, 아니,
어.
길거리 토스트 감성이네요.
<laughs> 아, 그러긴 저희가 군대리아 아니라 길거리 토스트로 바꿀게요.
예, 이거는 와, 이게 엄청 큰데.
예. 예. 이렇게 해서, 어우.
아니, 어, 계란이 이렇게 커요.
어휴. 계란이
아니, 아니 진짜 이거 저 이런 계란 처음 봤어요,
타조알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아유, 잠깐만요.
형님.
이게 이게 매니저님이 잘못 튀기신 거 아닌가요?
아니 이거,
아니, 이거 계란을 한 번에 몇 개씩을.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빵보다
아니, 아니 빵보다
저거, 저것 좀 보세요.
계란이.
저것 좀 보세요.
아.
죄송.
<laughs> 식빵, 식빵의 두 배인데 이건.
네, 아유, 저분 잘못했나봐요. 자, 그리고 체다 치즈까지.
와, 체다 치즈 무조건 넣어야지. 아, 맞아 이거.
이 친구 아니요. 이 친구의 계란이 좀 빈대떡 스타일이네요.
아니, 약간 쌈 싸먹는 느낌으로 <laughs> 피카츄 쌈
아니 이게,
음.
느낌으로 네.
아, 저기 너무 큰데 이거?
예. 이거 위에 덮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입천장 조지실 것 같은데 이거 진짜로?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쵸. 팔십오 킬로그램, 구십오 킬로그램,
팔십오 킬로그램?
백.
어, 백오 킬로그램.
백오 킬로그램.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죠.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뭐지? 좀 맛있는데 난?
좀 맛있는데 계란 맛없지 않나요? 그냥 프렌치 토스트 먹는 느낌으로.
어, 프렌치 토스트.
네.
이거 진짜 길거리 토스트 같아요.
음.
음.
네네.
어휴, 어휴, 어휴.
음.
음.
짠. 네.
음.
아.
칼맛 난다, 그죠? 에, 세상에 아직 칼맛 납니다.
아, 매일 이러고 살고 싶다.
네. <laughs> 아, 매일 이렇게.
응.
아.
아, 근데 이게 사실 좀 이슈가 있지 않을까요? 아, 형도 먹는다고? 아, 아, 이거 저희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대표님이 아, 자기도 먹어야 된다고 이거 없대요. 더 이상 저희가 몇 봉을 시켰어? 다섯 봉? 세 봉? 세 봉에 다섯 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도 드셔야 된다고 좀 남겨달라고 하시네.
음.
네.
어, 뭐야 이거?
파일이
피카츄 라이트 파이리 꼬부기.
어? 이거 이거 사면 이걸 주는 거야? 희경이가 디그다. 오, 닮으셨다. 뭐야? 야, 디그다.
이거 아니 이거 어 이거 아닙니다. 이거
어.
파이리 귀엽네요. 약간 이게 본인 닮은 거 그런 거죠?
이게 잠깐만, 내가 전설의 디아루가야.
그 전설의 포켓몬 디아루가 뽑으려고 옛날에 엄청 많이 했죠, 형님.
맞아요.
이게 거의 약간 피파로 치면 아이콘 같은 거네.
맞아, 맞아요.
맞죠. 어.
우리가 이걸 사면 이걸 주는 거야? 아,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
오.
음.
포켓몬빵처럼? 뭐야?
어려 어려 어려.
어이구 어이구.
어휴. 이게 좀 미끄럽네요.
왜 이렇게 사고를 쳐 아까. 사람들이 포켓몬 빵에 들어가 있는 것도 이거야?
다른 거예요, 다른 거.
아, 다른 건데.
아, 다른 거. 이거 먹는 거야?
아니 아니.
아, 아니구나.
아, 그 목에 좋은 거 입에 녹여 먹는 거? 그런 줄 알았구나.
에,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제 겁니다.
아.
먹을까?
아, 먹으시는
아, 저 먹어, 먹어.
아, 이거 먹어도 되는데.
거예요? 아, 먹으시 전설의 포켓몬은?
아, 예.
와, 근데 저희가 피카츄 돈가스를 먹어보니까 그게 하나 있다. 단점. 입천장 개 아프네.
아까 형님이 두 개 먹으랬잖아요. 그거 먹어서 큰일 날 뻔했어요.
네.
<laughs> 이천도 다 까졌어요, 그러면.
어, 진짜 그 정도로 저희가 에어프라이어를 돌린 것 뿐인데 굉장히 식감이 바삭바삭하고 바로 따뜻할 때 먹으면 진짜 진짜 이거는 무한일 것 같긴 해요.
어, 바삭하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붓기, 붓기는 어땠어요?
네네. 어, 오랜만에 돈가스, 피카츄 돈가스 먹어보는데 맛은 다른데 아이 갬성입니다.
아, 갬성.
네.
저희가 아, 다음에 또 우리 형제 먹방 탈끼, 붓기, 텐끼로 어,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